저기 AP의 길이가 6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원까지가 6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6이야. 그쵸? 그러면 PAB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야. 여기랑 여기 같으니까. 그러면 요각이랑 요각이랑 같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60도란 말이지. 그럼 남은 120도를 나눠 가져야 되는 거니까 여기도 60도, 여기도 60도라는 계산이 나오죠. 그럼 이게 무슨 삼각형이야? 정삼각형이 만들어진다는 얘기야. 아, 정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같은 거니까 자, 우리는 AB의 길이를 찾았습니다. 자, AB 길이 표시해 볼게요. 자, 요 AB의 길이는요, 6이야, 6. 6. 요렇게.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뭐를 할 거냐면 선생님이 뭐를 할지 봐봐요. 그 다음에 또 이게 6인 거 찾았으니까 여기다 써놓을게요. 옆에다가 AB의 길이가 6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지워보고 또 다른 거를 한번 봐보자고요. 선생님이 또 다른 거 뭐 할 거냐면, 자, 원의 중심에서 접선까지 이어주시면 접선하고 수직입니다. 여기도 수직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무슨 사각형이 보이냐면 AOBP라는 사각형이 보여요. 사각형의 내각의 합은 360도니까 여기 90도, 90도, 180도를 먼저 먹었단 말이야. 그럼 여기 120도라는 거 보이니? 120도 해야 되는 거? 120도, 60도 더해서 180도가 돼야 되는 거잖아. 이해됐어요? 그럼 여기 120도라는 것도 알았어요. 자, 그 다음 또 선생님이 또 뭐 할 거냐면 이렇게 해볼게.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연결해 볼게요. 이렇게 연결하면 자, 또 뭐가 보이냐면 이게 120도인데 요 OAP 삼각형이랑 OBP 삼각형이랑 합동이야. 이해돼요? 그 다음에 이게 현 AB잖아. 수직이고 이등분한다는 거. 여기도 여기도. 여기까지도 됐어요. 자, 그러면 아까 이게 AB의 길이가 6이었잖아. 그러면 요 길이 3이라는 거 알겠어요? 3이라는 거? 그럼 여기도 3인 것도 알겠죠? 요렇게. 그 다음에 또 뭐가 보이냐면 얘가 60도라는 거, 60도라는 거 아까 얘기했잖아. 여기도 60도, 그 120도. 그쵸? 그럼 여기는 30도. 아, 30도, 60도 특수각이 보인다. 2대 1대 루트 3. 1대 루트 3 관계가 있으니까 자, 1대 루트 3은 찾아볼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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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여기 네모라고 할까요? 네모. 자, 1대 루트 3은 1대 루트 3은 네모 대 3. 이렇게. 네모 대 3. 이렇게. 그러면 루트 3 네모는 3이고요. 이렇게 외항은 외항끼리, 내항은 내항끼리. 자, 양변에 루트 3, 루트 3을 곱해볼까? 이렇게. 자, 그러면 좌변은 뭐가 되는 거야? 3 네모는 3 루트 3이 돼서 약분, 약분. 네모는 루트 3이었단 말이야. 아, 여기는 루트 3이었대. 자, 여기 루트 3이라고 써볼게요. 그럼 다 구할 수 있겠다. 그쵸? 자, 우리는 삼각형 AOB의 넓이니까 AOB의 넓이는요, 2분의 1에다가 자, AB의 길이가 6에 6, 6, 높이가 루트 3 요렇게. 자, 그래서 빵빵 약분해 주시면 3 루트 3, 단위는 제곱센티미터. 답은 3번.